우리 착한 어린이가 선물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랑 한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우리 서연이. 메리 크리스마스. 어휴, 시연이, 우리 시연이, 시연이가 누구야?
와, 시연이 축하해.
어, 우리 시연이, 저 우리 시연이도 우리 요즘 세상에 마스크 써야 돼요. 자, 시연이 착한 어린이가 선물 줄 거예요. 할아버지 옆에 와서 사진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어, 자, 한번 내려두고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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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꼭 안아주세요. 자, 사진 한번 예쁘게 찍어주세요, 우리 어린이.
아, 김시연 멋지다.
와, 무거운데 가져갈 수 있죠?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와, 김.
리아! 김리아! 야, 리아도 착한 어린이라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랑 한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자, 리아도. 자, 리아도. 자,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예, 갈게요. 자리 돌아갈게요.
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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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마주쳤다 눈을.
알았어, 알겠네.
이야, 김리아 멋지다. 민규 민규.
자, 민규, 김민규. 오, 우리 민규 착한 어린이라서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거예요. 할아버지 옆에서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오, 할아버지 옆에서 사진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와, 진짜 최고인데. 와,
자, 알았어요. 자, 민규도 자리 갈게요.
아니.
관이, 아관이, 오, 우리 관이. 착한 어린이라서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거예요. 자, 받으세요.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같은데.
관이도. 자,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 잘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지원이, 이지원, 이지원이 착한 어린이라서 할아버지가 선물 줄 거예요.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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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무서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냥 옆에 두 사람만 딱.
안 해, 안 해.
자, 다음 우리 지호 저 선물 가지고 왔어요. 자, 지호! 지호! 할아버지, 지호 선물 가지고 왔어요. 우리 지호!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요. 지호 거예요, 지호 거. 지호 거예요, 지호 거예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우리 지호도 갈게요. 갈게요. 어.